안녕하세요. 시각디자인학과 21학번 홍세주라고 합니다.
저는 시각디자인학과 21학번 신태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각디자인과 21학번 강송화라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시각디자인학과 21학번 강승우라고 합니다.
시각디자인학과란 정보나 메시지를 시각화하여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시각디자인에 관해 배우는 학과입니다. 저희 학과에서는 현재 눈에 보이는 대부분의 것들을 디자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주대학교 시각디자인학과는 개인 프로젝트로 교수와 학생 간의 1대1 교육, 팀 프로젝트, 실습 동아리 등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주대학교 시각디자인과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산학협력으로 이제 대기업 광고 디자인이나 다른 기업들과 함께 인턴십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 게 가장 큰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과는 최신 멀티미디어 실습 시설하고 사진 스튜디오 실습 시설을 보유하고 있는 게 또 장점이에요.
저는 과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한 가지의 주제를 두고 10가지를 생각해내서 작업을 해야 하고 그 작업한 것을 또 다르게 해석해가지고 결과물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래서 평소에도 끊임없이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수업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공 수업 자체가 작업물 위주로 많이 진행이 되는데 예를 들어 작업에 어떤 패턴을 넣어서 표현해봐라.
이런 식으로 과제를 내주시는데 보통 주제가 정해지면 주차별로 스케치를 한 후 교수님께 컨펌을 받게 되는데 컨펌을 받으면서 교수님이 이제 잘 표현을 했는지 또는 과제 주제에 맞는 방향성에 따라서 잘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셔서 좀 많은 자신감을 얻게 된 것 같습니다.
취업 방향에 대해서 생각이 많으실 것 같아요. 특히 디자인 직종 친구들이 이런 고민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저희 전주대학교가 또 창업에 대해서 굉장히 좀 밀어주는 학교예요. 저희 학과와 구분지어서 좀 디자인 계열의 그런 창업 스튜디오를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 저희가 그냥 디자인 외주만 보는 게 아니라 어떤 커뮤니티를 구축해서 요즘은 젊은 아티스트들끼리 소통할 수 있는 창이 없더라고요. 웹 개발자라던가 아니면 이제 뭐 다 사이트에 관련돼서 요즘은 이제 인터넷 쪽으로 뭐 쇼핑몰 그런 디자이너도 있고 그런 <laughs> 쪽으로 해서 이제 다양하게 좀 영입을 해서 운영을 하려고 해요. 뭐 프리랜서도 이쪽에 포함이 될 수 있고, 네, 그렇습니다.
입시생 때 그 자동차 광고를 보고 저 광고 디자이너를 꿈꿔왔는데요. 광고 디자이너도 있지만 그 영상 디자이너랑 감독도 될 수 있고 큐레이터 또 등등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큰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림 실력도 중요한 요소긴 하지만 그림 실력보다는 창의력이나 자신이 생각해낸 것을 그대로 표현해내는 능력 같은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전주대학교 시각디자인학과에서는 비실기 전형으로도 모집을 하고 있어서 저도 입시 미술을 배우지 않았지만 학생부 성적과 간단한 면접을 통해서 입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 또한 입시 미술을 따로 하지 않고 들어왔는데 사람 하나 제대로 그리지 못하고 선 하나도 제대로 못 그렸는데.
학과 특성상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로 진행하는 수업이 많다 보니까 그림이 주보다는 부가적인 느낌? 그런 느낌이 더 강하게 들었고 색을 쓰는 방법이나 화면을 구성하는 방법을 배워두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근데 수업 외에 딱 영향을 미치는 게 한 가지가 있는데 동기들 사이에서 대화를 하다 보면 입시 미술을 안 한 저희는 약간 소외감이 들어서 근데 계속 아 이러고 멍 때리고만 있어요.
맞아요. 뭔 말인지 알아요, 제가. 맞아요, 맞아요. 이게 군대를 다녀온 입장으로서 얘기를 하자면은 군필자들 사이에 껴있는 미필자 같은 느낌? 막 못 알아듣는 이야기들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대화에 있어서 좀 소외되는 느낌이 좀 강하게 받아요.
한번 느껴보시죠.
그 입시 썰이라고 하면은 뭐가 있을까? 아, 저희가 수시 특강이랑 정시 특강을 했는데요. 그 밥 시간이 있어요. 밥 시간이 있는데 항상 먹던 밥을 어제 안 먹으면은 그림이 안 그려져. 그러지 않아요?
아, 맞죠, 맞죠.
약간 좀 징크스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저는 항상 그 G사 편의점 가가지고 김치면, 또 계란 듬뿍 샌드위치, 또 에너지 음료 딱 1+1 하는 거 있거든요. 점심에 딱 그걸 사가지고 그러면 5,050원이 나와, 정확하게. 그러면은 점심에 딱 에너지 음료 딱 한 캔 까. 점심 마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딱 그림 엄청 그려. 이제 또 저녁 시간이 있어요. 저녁 시간에 나머지 1+1이었던 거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딱 꺼내서 한 캔 또 까. 그러면은 그거만큼 또 시험이 잘 봐지는 게 없거든. 딱 이제 그런 썰도 있고요. 점심이나 저녁 같은 거, 도시락 같은 거 싸왔어요? 아니면은
아, 저도 뭐 비슷했죠. 저는 이제 G사가 아니라 C사였는데, 학원 1층으로 내려가면 이제 C사 건물이 가면은 저희 학원이 애들이 되게 많았어요.
C사.
이제 한 40명 정도 있었는데,
답은 20%는 거기 있다고 보면 돼요. 나머지 80%가 어디냐? 이미 아침에 왔을 때 이렇게 든든히 설거지가 올라가서 다 먹고 있는 거예요. 메뉴는 비슷해요. 그래도 근데 그 에너지 드링크 그 1+1 그거 말고 그림을 그리려면 저희는 이제 정물을 보고 그림을 그려야 되거든요. 에너지 드링크 중에 비읍으로 시작하는 그 에너지 드링크 있어요. 갈 때 그거를 항상 사가지고 와서 이제 혹시 시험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옆에다 두고 이제 힘들면 마시고 이제 보면서 그리고 그냥 그랬었어요.
이건 밥 먹은 거니까. 이제 또, 이제 그림 그리는 썰을 풀어야 되는데, 그림 그리는 썰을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모르겠네.
맞죠. 저희가 그림 그리는 썰 하나 있어요. 이거는 그림이랑 관련이 없을 수도 있는데
쉬는 시간에 이제 저희가 평가를 하고 나면 평가를 어디다 해주나요? 도화지 뒷면에다가 이제 A 플 A, 뭐 B 플 B 이렇게 대학교처럼 점수를 줘요. 그러면 자기 점수 이제 뭐 만족하는 애들도 있을 거고 불만인 애들도 있을 거잖아요. 근데 <laughs> 이제 어떤 친구가 선생님이랑 굉장히 사이가 좋은 친구가 있었는데, 아니 뭐 반어법이에요. 그 친구가 좀 랩 좀 하던 놈이었어요. 이제 자기 점수가 어떻게 나온지는 잘 모르겠지만 마음에 안 들었었나 봐요. 그래서 저기다 이제 <laughs> 랩 배트로 선생님한테 이제 뭔가를 도전장 같은 거를 써놨던 거죠. 그냥 안 보실 거라고 생각하고. 근데 결국에 선생님이 아, 얘가 진짜 정신을 차리고 열심히 그리고 있구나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밥 먹으러 이제 이렇게 나갔을 때 선생님 몰래 이렇게 와서 도화지를 뒤집어 봤어요. 근데 뭐가 써있었냐? 이제 약간 그 선생님 이름이 뭐 제 이름이 강송아인데 그냥 강송아라고 얘기할게요. 그 강송아 약간 땡땡땡 넌 나의 땡땡땡 하면서 이렇게 막 약간 욕을 이렇게 써놨던 거죠. 선생님이 거기 앉아있어서 음 음 하더니 그 친구가 올 때까지 거기서 20분 동안 앉아있었어요. 애들이 뭐야, 선생님 밥 안 드시는 건데? 아, 이런 식으로 말하고 있었는데 걔가 오자마자 아, 이리 와봐. 강송아 땡땡땡 넌 나의 땡땡땡. 아야, 혼내는 거 아니야, 혼내는 거 아니야. 앉아봐. 나한테 랩 한 번만 해봐. 아니, 내가 진짜 농담이 아니라 네가 랩을 너무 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서 네가 잘하면은 내 부모님 설득해서 보내줄게. 너 오늘 나랑 같이 노래방 가. 했던 그런 썰이 있어요.
디자인에 관심이 많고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시각디자인학과를 추천해드립니다. 전주대학교 시각디자인학과에서는 미술 실력이 뛰어나지 않더라도 차근차근 발전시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학과의 전망도 이제 점점 좋아지고 있으니까 꼭 한번 고민해보고 지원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관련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한 말씀 드리자면 저 또한 영상 쪽에 관련이 있고 흥미가 있어서 이과를 왔는데 과 특성상 어느 한 특정 분야를 배운다기보다는 포괄적으로 많이 수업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다 나중에 써먹을 수 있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알려주십니다. 취업 방향이나 진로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포괄적으로 많이 알려주시기 때문에 나중에 본인이 선택하는 거에 있어서 되게 좀 여러 갈래 길이 있다는 거에 있어서 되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전주대학교 시각디자인과에 꼭 오세요. 이제 고3, 뭐 중3, 초6 여러분들 이제 저희 학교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버스 뒤편에서 저희 학교를 홍보하는 이제 문구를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창업의 메카 전주대학교라고 하는데 제가 이 시각디자인과 과지만 전주대학교 안에서 이 과를 골랐던 이유가 뭐였냐면 특히 제가 아까 창업이 꿈이라고 말했어요.
그치, 그치.
이제 프리랜서 기업의 이제 사장이 되고 싶은 건데 그런 것에 있어서 전주대학교가 얼마나 잘 밀어주냐면요. 저희가 창업 동아리 같은 게 있어서 또 이런 거를 이제 공모전을 내서 약간 대회 같은 걸 열어서 상품을 주기도 하거든요. 이제 팀마다 뭐 600, 300 이런 식으로 정말 지원금이 굉장히 후하게 나오는 학교인 걸로 알고 있고 저도 지금 준비하고 이제 도전 중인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관심 있으면 꼭 전주대학교.
일단 저는 지금 저희 학교에 와서 되게 만족을 많이 하고 있고요. 저처럼 그 광고 디자이너나 아니면 디자이너가 꿈인 분들 저희 학교에서 많이 밀어주고 교수님 분들도 다 좋으니까 그냥 한번 견학이라도 오셔서 구경이라도 해주시면은 아주 좋은 경험 될 것 같고요. 저희 학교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예.
이상으로.
시각디자인학과였습니다.